또 루미의 시 하나, 페르시아 시인. 여인숙. 인간이란 존재는 여인숙 같아서 아침마다 새로운 손님이 도착한다. 기쁨과 절망, 슬픔과 작은 깨달음 등이 문득문득 예기치 않은 손님처럼 찾아온다. 그 모두를 환영하고 맞아들여라. 설령 그들이 슬픔의 물이어서 그대의 집을 난폭하게 쓸어버리고 가구들을 몽땅 내가더라도 그렇다 해도 각각의 손님들을 존중하라. 그들은 어떤 새로운 기쁨을 주기 위해, 그들을 정화하기 위해 왔을지도 모르니까. 어두운 생각, 부끄러운 후회, 그들을 문에서 웃으며 맞으라. 그리고 그들을 집안으로 초대하라. 누가 들어오든 감사히 여겨라. 왜냐하면 모든 손님은 저 멀리에서 보낸 안내자들이니까. 기쁨, 절망, 슬픔, 작은 깨달음 등 아침마다 도착하는 새로운 손님들을 다 맞으라는 루미의 시 끝.